네, 저는 지금 아이투비 부스에 나와 있습니다. 옆에 대표님 계신데요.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투비 어떤 기업인가요?
네, 저희 아이투비는 그 아토피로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에게 유의미한 그 약학 효과가 있는 화장품을 만드는 제조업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부분 저희의 제품의 핵심 원료인 후코이단이 있는데, 후코이단 같은 경우는 의약 원재료로 현재 쓰이고 있는데 그 수준이 비용이 굉장히 비싸서 화장품에 적용할 수 없는 부분인데, 그 정제 기술을 저희가 컨트롤해서 이제 피부에 적용할 수 있는, 이제 화장품에 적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는 약학 효과가 있는 코스메틱이라고 해서 코스메슈티컬이라는 제품을 제조 판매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아이투비 주된 제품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주시죠.
예, 저희 주된 제품은 옆에 보시는 바와 같이 로션 타입, 뭐 크림 타입, 그리고 이제 베이비 제품으로 이제 라인업을 구성하고 있는데요. 이 모든 제품에는 저희 핵심 원료인 이제 후코이단과 글리코사미노글리칸이라는 성분이 모두 포함되어 있고요. 이 부분이 어떻게 워킹해서 아, 아토피와 같은 피부 질환에 효과가 있는지, 유의미한 결과를 나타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기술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수출도 하고 계시다고 들었는데 어느 나라로 어떻게 수출하고 계시죠?
사실 저희가 화장품으로 접목은 했지만은 저희의 제품을 관심을 갖고 있는 데가 해외 그 파머시 약국 쪽에서 이제 약사들이 관심을 갖고 있다 보니까 말레이시아 약국과 그리고 홍콩 그리고 그 마카오 쪽의 약국 쪽으로 저희가 납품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예, 향후 계획과 비전에 대해서 알려주시겠어요?
예, 저희는 어떻게 보면은 그 화장품으로 저희 제품을 적용을 하긴 했지만 의약 원재료를 이제 제조하는 회사로 거듭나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피부 질환으로 고통받고 있는 아이들이나 뭐 성인들에게 조금 더 편안함을 줄 수 있는 그런 회사로 이제 거듭나고 싶습니다. 저희 회사의 모토는 백 명이 한 번 쓰는 제품보다도 한 명이 백 번 쓸 수 있는 제품을 만드는 게 저희 회사의 가장 큰 모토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오늘 말씀 너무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아이투비였습니다.